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뮤지컬 투란도트에서 핑!
팡!
홍!
팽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아무래도 우리의 노고가 많이 들어가 있는, 예, 오카케 오마레와 오그 매력이지 않을까.
아, 그죠? 음. 음. 아.
예. 글쎄요, 여러분들 보실 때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나름 아이돌 안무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예, 오그 매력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예.
일단 뭐 저희들 핑팡퐁팽의 역할은 말 그대로 지루할 수 있는 이 극을 굉장히 핑팡퐁팽한 느낌으로 네, 잘 살리고 있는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. 네, 저희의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가시면 제대로 오카케 오마레를 여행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오. 웃긴 게 좀 있어요. 첫 장면에도 그 망자의 왕이라는 캐릭터가 나올 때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네, 진짜 그 영상과 함께 나오는데,
음, 맞습니다.
어, 스포일러 아닌가?
아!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?
어? 아무튼 기대해 주십시오.
다음 기대해 주세요.
네.
예.
<laughs>
새로운 배역들과 함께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번엔 또 새로운 넘버가 추가가 됐습니다. 공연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드라마의 흐름이 흐르면서 이제 칼라프라는 배역이 어 정말 진정한 사랑을 위해 찾아가는 그런 장면들이 가슴에 남는 그런 장면들이 많다고 생각해요. 희생이라는 그 단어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많이 울리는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
희생도 스포일러 아닌가? <laughs> 벌써 딤프가 십삼 회를 맞이했습니다. 대구는 뜨겁지만 저희 오카케 오마레에서 굉장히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정말 최고의 뮤지컬을 보시게 되실 거예요. 네. <laughs> 지금 빨리, 지금 빨리 오세요.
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시면 행복한 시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까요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십삼 회
딤프
특별 공연 투란도트 많이
많이 사랑해주세요!